이번에는 Boom Ball이라는 게임인데요. 이것은 영유아들에게 가장 인기를 끌 수 있을 만한 컨텐츠로 보여지고요. 보이시면 손가락을 통해서 포인트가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고, 이제 그런 메뉴를 선택을 함에 따라 게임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. 네, 레벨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보시면 손을 손가락으로부터 앞으로 전진을 하게 되면 게임은 시작이 되며, 손 각도에 따라서 포인트 바가 다, 다양한 방향으로 전환이 가능하게 됐습니다. 이 게임은 단순하게 공을 전진시킨 후 이 바를 맞추면서 계속 앞에 보이시는 벽돌들을 깨는 게임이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영유아에게 공간 지각 능력과 쓰리디 공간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